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는 일 분 기도 시간으로 이어드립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 발렌시아 로뎀 나무 아래 교회 김성준 목사님께서 기도를 인도해 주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트 앤 서울 복음방송 일 분 기도 시간입니다. 저는 캘리포니아 발렌시아에 위치한 로뎀 나무 아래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성준 목사입니다. 며칠 전 아침 오랜 친구로부터 남편의 부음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제 친구의 남편은 딱히 지병은 없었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거실에 쓰러져 있는 남편을 발견했고 곧바로 병원으로 옮겼으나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다고 합니다. 친구의 남편은 오십 대 초반인데 유태인으로 그다지 종교적이지는 않고 아내가 섬기는 교회에 주일이면 함께 참석을 하고 한글학교 선생인 아내의 한글학교에 학생으로 등록을 하여 한국말을 배울 만큼 아내를 돕고 아내의 신앙생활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확실한 고백을 하지 않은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친구 남편의 사망 소식을 전해 듣고 제일 먼저 든 생각은 그가 구원을 받았던가였습니다. 저희 주위에 구원을 받지 못한 이들이 참으로 많은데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다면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은 무책임함이 저희에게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기회가 많았는데 그 친구의 구원을 체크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우리 주위에 사랑하는 지인들 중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분은 교회 나오니까 구원을 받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교회 안에서도 기회가 되는 대로 서로서로 개개인의 구원을 체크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완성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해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럼 함께 여러분들의 지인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겐 참 많은 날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요. 우리에게 언제나 다음이라는 기회가 늘 남아있다고 믿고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을 살고 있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그렇게 절박하게 느끼지도 못하고 늘 다음에 하지 뭐라며 입을 닫아버리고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살아온 삶을 고백합니다. 그 죄를 다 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살도록 힘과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이 어렵다고 그것만을 탓하고 남 탓하고 살고 있지만 정녕 문제는 저희 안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과 사탄의 유혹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무엇을 선택할지는 여전히 우리의 평소 주님과의 관계에 따라 좌우됨을 고백합니다. 평소에 천국을 살 것인지 아니면 지옥을 살 것인지 여전히 그 선택의 기로에 서서 저희는 언제나 성령 충만한 선택만을 한 것은 아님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이 순간 주님이 주신 명령을 떠올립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지 못했던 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할 수 있도록 늘 묻고 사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와 불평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 상황마다 감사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변을 예수님의 향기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주변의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늘 저희에게 기회가 있을 거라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미세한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때 저물어 날 이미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주여 함께 하소서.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때 저물어 날 이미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주여 함께 하소서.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주여 함께 하소서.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뉴저지 포트리 한아름과 한남체인의 복음방송 씨디를 공급하고 있는 정요셉 봉사자입니다. 믿지 않는 분들에게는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생각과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복음방송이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콜럼버스에 있는 풍민식당과 사라가 식품점에 복음방송의 씨디를 비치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작은 일에 사용하여 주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귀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에 동참하실 분들은 복음방송 전화번호 육공이 팔육육 팔구구구로 연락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쁜 소식 사랑으로 땅끝까지 전하는 하렌소.